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어?
어, 이거 엑소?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혹시 엑소 팬이세요?
<laughs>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뭐야? 저기요. 에이, 이건 아니지. 에이, 이건 아니지.
제 볼이 눌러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잘못 눌러서.
아, 엑소 팬이세요?
<laughs> 네.
어. 엑소 중에 누가 제일 좋으세요?
에, 거기 앉아 계신 분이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거기 앉아 계신 그분의 메뉴를 골라드리고 싶나요? 아니면은 그거는 내 동생이랑 관계없는 거니까 진짜 좋은 메뉴만 고르고 싶나요?
아, 원래 팬심은 공연장에서 발휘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네.
그분이 고른 메뉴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탕수육, 깐풍기, 깐소새우, 짬뽕 국물에 소주. 우리나라 중국식.
아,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중국식.
이거는 안 될 것 같아요.
네네네. 지금, 지금 대답하실 필요 없어요.
어제, 어제 저녁에 동생이랑 먹었기 때문에
아, 네네. 공교롭게도.
어, 간장게장이요.
아, 야. 이렇게 되면 우민이가 많이 섭섭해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리야! <laughs> 간장게장 제가 했어요.
맞죠?
네.
우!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잘 지냈어요?
아. <laughs>
아는 사람이에요?
두 분이 뭐, 뭐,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동생분 간장게장 먹여서 보내야죠. 그쵸? <laughs> 저 강된장은 그냥 싸서 보내줘요. 네, 더는 설명 안 할게요.
외국에는 가, 가, 간장게장이 많이 없으니까.
네. 네.
자, 강된장, 호박잎, 양배추의 전통주냐, 간장게장, 소주냐 정해주시죠.
어, 제 선택은 강된장에 호박잎으로 하겠습니다.
네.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어, 이거는 소신 있으신 거예요? 소신 있으신 거예요?
진짜, 진짜 팬이다. 진짜 팬.
아니, 근데 간장게장 왜 안 뽑은 거예요?
사실 양념게장이었으면 무조건 뽑았을 것 같은데.
아.
양념게장 파구나.
음.
알겠습니다. 신동엽 씨를 선택하셨고요.
네, 좋은 주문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